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 평생교육팀에서는 2023년 시각장애인 평생교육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문의는 평생교육팀 02-440-5271에서 5273으로 전화주세요. 접수기간은 2023년 1월 30일까지입니다. 첫 번째, 정리수납교실. 2월 15일에서 4월 12일까지 운영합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2시 30분에서 오후 4시 30분까지 진행됩니다. 주방정리, 올바른 식품 보관법, 재활용품 활용법, 이불 관리 방법을 배울 수 있으며 정리수납 전문가 2급 자격증에 응시 가능합니다. 두 번째, 문화대학. 2023년 3월 29일부터 12월 6일 매주 수요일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운영됩니다. 국악교실과 민요교실로 꾸려집니다. 세 번째, 노인대학. 3월 2일부터 12월 7일 매주 목요일 10시에서 오후 2시에 운영합니다. 노인대학에서는 사물놀이, 요가교실과 한국무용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대학 프로그램은 중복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네 번째, 동화구연교실. 3월 8일에 시작하여 9월 27일 매주 수요일 10시부터 12시에 진행됩니다. 전문 강사와 함께하는 동화구연 교실을 통해 동화구연 지도사 3급, 2급 자격증 응시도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힐링댄스 교실. 3월 2일부터 10월 30일 매주 목요일 오후 2시 30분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운영됩니다. 힐링댄스 교실을 통해 라인댄스, 발레 기초, 동작 스트레칭 교육을 배우게 됩니다. 여섯 번째, 서양음악사 교실. 3월 3일부터 6월 23일 매주 금요일 10시에서 12시까지 실시합니다. 들으면서 배우는 클래식, 서양음악, 세계사 스토리텔링을 배우실 수 있으며 공연 관람도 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어울림 하모니카 교실. 3월 3일부터 8월 18일까지 온라인으로 실시합니다. 중급 이상의 하모니카 연주를 배울 수 있습니다. 온라인 프로그램으로 비대면 교육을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신바람 노래교실입니다. 3월 10일부터 12월 8일 매주 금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진행합니다. 최신 노래와 트로트를 함께 부르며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평생교육 프로그램은 1월 30일까지 접수가 가능하며 전화를 통해 신청받습니다. 참가 신청 후 불참 시 다음 프로그램 참여에 제한이 생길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문의는 평생교육팀 02-440-5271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